안녕하세요. 설기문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이런저런 일로 불안하고 우울할 때, 외로울 때, 화가 날 때 어떻게 하세요? 혹시 그래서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면서 또는 맛있는 음식을 찾아 막 먹으면서 잊으려 합니까? 아니면 친구들을 만나 수다도 떨고 쇼핑을 하고 돈을 막 쓰면서 시간을 보냅니까? 그러나 이제는 좀 바꾸고 싶으세요? 아니면 평소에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받지만 또 그런 것을 나름대로 잘 극복하고 살고 있지만 그래도 그런 문제들을 빨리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좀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은 없을까? 그런 것을 찾고 있지는 않으세요? 만약 그렇다면 이 강좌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최고의 심리상담 전문가이자 최면 심리 전문가인 이 설기문이 당신의 라이프 코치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비워라, 극복해라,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별 수 있겠어? 잊어라, 좀 더 열심히 해라 와 같은 어드바이스 훈계가 아니고 거창한 심리 이론도 아닙니다. 실제로 삶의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것입니다. 최면도 아닌 것이 꼭 최면 같은 것, 그래서 신기하지만 효과 있는 아주 쉽고 간단하게 스트레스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설기문과 함께 따라하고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쉽게 배우고 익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말랑말랑한 잠재의식 속에 새로운 습관으로 팍팍 박힐 수 있는 너무도 쉽고 간단한 원리와 방법을 이 설기문 멘토가 가르쳐 드릴 것입니다. 사람은 생존하고 적응하기 위해서 누구나 불안, 슬픔, 분노, 두려움, 공포, 외로움, 죄책감과 같은 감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하지만 그것은 평소에 우리가 경험하는 각종 부정적 감정의 문제들을 설명할 때 포괄적으로 부르는 말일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의 삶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누구나 언제라도 경험할 수밖에 없는 필요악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스트레스가 심하고 지나쳤을 때 오히려 고통이 되고 삶의 큰 방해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심할 때는 그 스트레스가 몸과 마음의 병을 유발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빼앗아가는 현실, 우리는 주변에서 보고 듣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록 우리가 스트레스를 피할 수는 없다고 할지라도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세상의 일이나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 자기중심적으로 또는 주관적으로만 생각하고 평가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농담을 해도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면서 기분이 나빠질 수 있고요. 어떤 일에서 실패를 했을 때도 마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좌절하면서 우울해질 수도 있습니다. 불안이나 우울의 감정을 잘 경험하는 사람은 그 감정에서 쉽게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술이나 담배, 음식과 같은 외부의 물질이나 다른 사람에게 집착하는 식으로 관계에 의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반드시 그럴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남들이 그런 것을 보면 저 사람 왜 저러나 싶을 때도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감정에 빠졌을 때는 자기만의 프레임에 갇히고 자신의 주관적 세계에 빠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문제를 바라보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럴 때 마치 자기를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바라볼 수 있다면 자기 프레임에서 빠져나와서 평정심을 찾을 수 있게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곧 자기 객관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행동으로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습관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그렇게 습관화할 수 있는 심리기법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자주 경험하는 것도 일종의 마음의 습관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자주 느끼고 불안, 우울과 같은 감정에 자주 빠진다면, 그리고 그런 감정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그것은 일종의 나쁜 습관에 젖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록 다른 행복의 조건들을 잘 갖추었다고 해도 행복하다고는 느끼지 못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한 큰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강좌에서 다양한 스트레스나 여러 가지 부정적 감정들을 보다 빨리 쉽게 극복할 수 있는 자기 객관화를 위한 다양한 심리 기술을 소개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크게 도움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본 강좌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